팡하! 안녕하세요, 팡지훈입니다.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하나 할까 합니다. 10월 이벤트는 구글 기프트카드 만원짜리 12장, 10월에 올라온 영상들에 달린 댓글 추첨을 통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당첨자 확인은 말일의 커뮤니티를 확인하세요. 팡하! 안녕하세요, 팡지훈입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영상 10월 14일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에 대한 패치 리뷰를 할까 합니다. 근데 패치 리뷰 할 게 몇 개 없긴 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은 뭐 이벤트에 대해서 있는데, 용궁 딱 기다려라, 세종대왕 이벤트 뭐 이런 거 있는데 밑에 내용들 먼저 보고 위에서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점에서 추가가 됐는데, 상점에서 추가된 거는 뭐 서버 이전권이 이번에 나왔습니다. 서버 이전권이 나오면서 지금 많은 서버들이 뒤죽박죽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것도 일주일 기간이니까 여러분들 서버 이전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21일까지 고민을 잘 하셔서 참고하셔서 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신규 외형이 나왔습니다. 신규 외형 근데 요번에 평은 좀 괜찮더라고. 신규 외형 이쁘다, 뭔가 근데 뭐 평타가 좀 이상하다, 모자가 이상하다, 뭐 이런 의견들이 좀 있긴 한데 대체적으로 요번 신규 외형은 다 이쁘다고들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오류 수정사항들 보면 필살 권모 기술 데미지 그전에는 또 이제 갑자기 안 들어가기 시작했잖아요. 정상적으로 딜이 바뀐다고 합니다. 뭐 여러가지들 있고 또 오류들 몇 가지가 또 터졌나봐. 아니야, 영상에서도 소개 안 할래. 왜? 근데 괜히 열만 받잖아? <clears throat> 자, 이벤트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용궁 딱 기다려라. 이렇게 보면은 참여 기간은 10월 14일부터 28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이벤트 탭으로 들어와서 용궁 딱 기다려라 하면은 이 성장의 편종체를 줍니다. 성장의 편종체. 그러면 이 레벨대별로 이렇게 뭐 경험치 증가, 뭐 일몬축 피해, 위력 증가, 전리품 획득 뭐 이런 식으로 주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벤트 임무. 뭐 이렇게 하면 이벤트 임무로 들어오면 퀘스트가 뜨니까 요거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세시마을 용궁 딱 기다려라 참여 방법, 세시마을로 오시면 됩니다. 예, 너 혹시 악기에 대해 잘 아니? 악사들이 만든데 큰 망치 부수고 알어? 있어? 줄게, 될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퀘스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게 편종체라는구나. 그게 방금 우리 이벤트 탭에서 받은 그 망치 같은 거. 그래서 이벤트 다문창도 주네요. 기간제인가? 내구도가 없는 기간제면은 또 형들한테 도움이 될 수도 <clears throat> 있다. 유물 재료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저 또한 아깝고. 다시 이스라엘한테 말 걸어. 용궁 딱 기다려라 이벤트 참여 누르면 당신의 레벨에 맞는 구간을 선택해봐. 541 이상 여기 성장의 편종 받아라 해가지고 빨리 용궁으로 와서 나랑 같이 놀자고 하면은 뭐가 바뀐 거지? 뭐야, 주세요. 아, 여기 있다. 오, 14일 28분 남았대요. 2주 동안 쓸 수 있네요. 일몬축 80, 위력 50, 아이템 획득 5, 경익 15포. 이거 언제 써야 되지 그러면? 우선 존버를 해볼까? 주말 껴서 해야지. 아니 근데 그래봤자 어차피 일주일이니까 되고. 지금 그냥 지금 까면은 이벤트 종료될 때까지 그건가? 그런 거 같다. 그쵸?
지금 받자마자 바로 까야 되네. 28일 오후 11시 59분까지만 적용된다니까 요거는 받자마자 그냥 바로 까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레벨에 따른 버프를 주면서 버프 창이 뜨겠죠? 아, 여기 있다. 아, 편종의 선율 이렇게 있네. 맑은 편종 소리를 통해 성장 속도가 상승하였다. 경험치 15%, 일몬축 80, 그러면서 추가적인 능력치들 이런 것들이 올라가네요. 이 상시 적용이고 이 시간이 되면 버프가 꺼지니까 이벤트 완료하자마자 바로바로 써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끼지 말고. 자, 그 다음에 용궁 일부 지역 필드 몬스터 전리품 획득량 증가 이벤트라고는 하는데 지금 뭐 점검이 끝나고 거의 한 12시간가량을 사람들이 돌려봤다고 해요. 하나도 못 먹었다는 분들도 계시고 좀 잘 나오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람들이 체감을 못할 뿐더러 뭐야 그냥 똑같이 안 나와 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복어굴에서 위주로 돌리고 있거든. 지금 복어의 심장이 비싸니까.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체감을 못하는 상황. 뭐 시간이 지나고 데이터가 좀 누적이 되면 그때 좀 차이가 나겠죠, 아무래도. 자, 그 다음에 다음 이벤트 세종대왕님과 함께하기 파람 하면서 이렇게 뭐 이런 막 세문 3주에 걸쳐서 진행이 된다 이렇게 해서 3주에 걸쳐서 되는데 우리가 1주차 때 저번 주에 했었죠. 이번이 2주차입니다. 그래서 훈민정음 정독자 이 칭호를 획득하기 위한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안녕하시오 수행자여. 나는 백성들을 굽어살피는 깨우치는 세종이요. 참여 방법, 수락하기, 시험증, 아 맞다. <laughs> 여기 이벤트 탭 배너 클릭하시고 시험증 받고 그 다음에 아이엄 전화 시작합시다. 내가 또 문과 출신 예대 연기전공 하지 않았습니까? 너 맞춤법은 또 알고 있지. 다음 중 바른 말은 무엇입니까? 웬일. 허허허허허. 깨끗이 깨끗이 깨끗이. 허허허허허허. 뒤풀이 뒤풀이 뒤풀이. 허허허허허. 넉살 넉살 넉살. 허허허허허. 가없다 가엽다 가엽다. 허허허허허. 이번 주 문제를 모두 맞췄구나. 훌륭하다. 그러면 여기 보상을 받아가거라. 봤지? 나 안 멍청해. 자, 이렇게 해서 이벤트가 끝나면서 이제 칭호가 획득이 안 됐죠. 왜? 일단 람. <laughs> 람. 와, 나 똑똑해. 이렇게 해서 이 칭호를 획득하시면 칭호 탭에 들어오셔서 사용하시면 됨. 어? 아, 업적. 업적에서 완료를 해야죠. 예. 업적에서 완료를 해버리면 이제 칭호가 활성화가 되죠. 그래서 이 칭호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또 개발자 서신이 떴습니다. 금주 업데이트 변경점 및 불법 프로그램 관련해서 안내해드립니다. 이렇게 떴어요. 우선 그냥 좀 가벼운 주제는 아니니까 제가 그냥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람의 나라 연입니다. 오랜만에 개발자 서신으로 인사드리는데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우선 이번 주 업데이트에서 도사 밸런스 조정을 부득이하게 제외하게 되었습니다. 제외하게 된 원인을 설명드리면 이번 도사 밸런스 개편 작업은 단순히 수치적인 변경뿐만이 아니라 도사의 사냥이나 PVP에서의 유지력, 생존력을 높이기 위해 기존에 버려진 스킬의 동작 방식과 사용 효과를 완전히 새롭게 만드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각설하고 그냥 버그가 터졌대요. 그래서 패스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제 불법 프로그램에 대해서죠. 또한 최근에 많은 수행자님들께서 제보해 주신 불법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자동으로 불법 프로그램을 검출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고 합니다. 단순 일회성으로 차단하는 것에 그치지 않도록 별도 전담팀을 구성해서 작업 중이라고 해요. 최대한 빠르게 수행자 여러분들께 이와 같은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었지만 불법 프로그램 측에서 즉시 대응을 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해 공개 시점을 내부적으로 조율하고 있었습니다. 99명의 불법 프로그램 사용자를 검출해도 한 명의 오탐지가 발생하면 안 되기 때문에 보다 신중을 기해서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업데이트가 다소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피해를 보시는 분들을 보호하고자 이번 주 업데이트에서 임시적이지만 긴급하게 불법 프로그램을 막을 수 있는 작업을 먼저 진행하고 이후 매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는 방식으로 대응하고자 합니다. 한 번에 모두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대응을 해서 불법 프로그램으로 피해를 보는 수행자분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잦은 튕김 현상으로 인하여 게임 이용의 불편을 겪고 계시는 분들도 해소할 수 있도록 다음 업데이트를 목표로 최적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PC 버전 제공을 통하여 추가 이슈가 발생하지 않게끔 관련 개발도 진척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송구스럽지만 조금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소환석 30개로 하려고 하는데 민심은 그렇지 않았죠. 이 정도를 소환석 30개로 닦냐? 애초에 안 주는 게 욕은 덜 먹었을 것 같아. 제 생각이지만 주면 감사하긴 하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뭐 10월 바르니 캠페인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떴어요. 허용되지 않은 프로그램 사용을 중단해주세요. 저번에는 자제해주세요. 이번엔 중단해주세요. 저는 좀 더 강력하게 얘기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사용을 중단해주세요가 아니라 허용되지 않은 프로그램을 사용 시 즉각 대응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결국엔 내용은 똑같아요. 네, 뭐 검토를 하겠다, 잡아내겠다. 지금은 이렇게 해서 뭔가 기존에 쓴 사람들 지금부터 안 쓰면 또 안 잡히는 거 아닌가? 그냥 한 방에 민심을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그게 뭐냐? 총판 어차피 다 알잖아. 매크로 총판하려고 해외 나가서 하지 않아요. 네, 한국에서 하지. 따면은 무조건 잡을 수 있잖아. 그거를 잡아서 명단을 싹 다 받아. 걔를 잡아. 총판을 잡아서 매크로 쓴 내역 그 아이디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걔네를 잡아. 명단을 받아. 공개해. 정지 매겨. 그러면 민심 개떡상한다. 민심 떡상인데 매출은 떡락. 그것도 맞지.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것도 맞아요. 근데 그것도 맞는데 지금 민심 살려서 복귀 유저들 와서 신규 유저들 와서 과금을 할 필요가 없지. 왜? 갭 차이가 1억을 박아도 뭐 이미 지금 여태 1년 내내 꾸준히 한 사람들 이제 들어와서 1억 쓴 사람이 무과금으로 1년 내내 한 사람은 못 이길걸? 그건 이길 수 있으려나? 아무튼 유입도 힘든 상황이죠. 갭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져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보면은 게임 앱을 통해서 진행할 수 없는 플레이 데이터, 게임 앱을 통해서, 이거는 스크립트는 인정해준다는 소리인 것 같아요. 요거는 게임 앱을 통해서 하는 건 뭐 스크립트, 뭐 경험치 파는 거, 뭐 수리하는 거, 이 정도는 조금 인정을 해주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게임 앱을 통해서는 진행할 수 없는 플레이 데이터, 그러니까 뭐 이제 리선거들 죽고 나서 부활해서 가는 거, 뭐 채널 추적하는 거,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이제 잡겠다, 그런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또 어영부영 제가 옛날에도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어설프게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면 민심은 더 안 좋아질 거고 회복도 힘들 거다. 매출 손해는 보긴 하겠지만 강경대응 무조건 맞다. 어설픈 게 이런 식으로 또 회피성으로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 버리면 이 게임은 난 솔직히 비전이 없다고 봅니다. 안 그래도 요즘 사람들이 할 거 없고 사냥이랑 뭐 도감, 유물작 이런 거만 하고 있고 무지성 사냥만 돌리고 있는 마당에 이것 때문에라도 순수하게 파밍하려고 하는 사람들, 파밍도 파밍이고 게임 내 컨텐츠를 즐기는데 막 불합리함을 느끼고 이런 프로그램을 안 쓰면 바보 되는 이런 상황이 1년 넘게 이루어지고 있었잖아요. 제가 이걸 처음에 발견한 건 1년 전일 거예요. 1년 전쯤. 그 다음에 처음으로 이태성 디렉터한테 제보를 한 건 한 10개월 전쯤일 거예요. 그때쯤일 거라 글쎄요. 또 이렇게 또 어설프게 얼렁뚱땅 넘어가 버리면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마당에. 모르겠습니다. 당연히 뚫는 게 쉽고 막는 게 어렵다는 건 알지만 의심이 되면 조사를 위해 정지 매겨놓고 조사를 하면 되잖아. 안 쓰는 사람들, 좀 정직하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이 최소한 피해는 안 보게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불합리한 그런 상황만 안 일어났으면 좋겠고, 뭐 이 사람들도 뭐 처음부터 매크로를 쓴 사람들, 매크로 안 잡으니까 쓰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사용을 하는 순간 리스크를 감안하고 하는 거잖아. 매겼으면 좋겠어, 정지를. 이 상태로 가면 바람 수명 얼마 안 남았어, 진짜로. 그래서 저도 요즘 마음 비웠어요. 마음을 비우고 그냥 할 수 있는 만큼 억지로 막 뭘 하려고 하기보다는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려고. 뭐 뒤져서 leveling 떨어졌어? 아, 그럼 뒤져서 성황당에 있는 컨텐츠 하고 할 수 있는 만큼만 할지도 몰라요. 제발 이 소리가 그에게 닿기를. 이제 우리 할 게 있잖아? 신규 외형, 새로운 시즌 외형이 나왔기 때문에 뽑아봐야 되지 않겠어? 자, 가보자고. 뭐 상점에서 추가된 거는 이 스페셜 성장 상자 3번이 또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게 3번 살 수 있는 거잖아요. 3번 다 사면 이거 720개가 10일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0일치. 이거는 근데 payback 21일까지니까 그때까지 payback 존버해보고 payback이 뜬다면 그때 저는 구매를 할게요. 우선 급한 건 옷장 바로 가야지. 야, 근데 87,000원. 푸보로 사는 게 더 싼데? 그렇지 않아요? 푸보가 더 싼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너희들은 내가 거래소에서 사는 걸 원하지 않잖아요? 자, 가봅시다. 옷장 130개예요. 옷장 130개. 저는 항상 옷장호는 좋았습니다. 요번에도 보여준다. 한 방에. 우선 전투력이 많이... 뭐야? 모자 3개? 끝났는데? 모자 3개인데요? 벌써 3개가 나왔는데? 2개만 더 나오면 끝 아님? 얼굴이 3개... 그래도 얼굴이 3개보다 모자가 3개가 낫지. 밑에 더 있겠지?
오, 옷이다. 옷 한 개. 남자 거야. 좋았어. 맨날 여자 거만 주다가 오케이, 남자 거. 벌써 하나만 더 나오면은 나는 먹었다. 하나만 더. 오, 파란 얼굴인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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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다. 다섯 개다. <laughs> 다섯 개다. 저는 끝났어요. 역시 옷장호는 좋아. 끝났어. 5개 다 나왔어. 이거 2개 팔아서 부족한 부위 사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무기가 비싸다던데. 더 있나? 아직 몰라. 더 있을 수도 있어. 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요번엔 얼굴인가? 어? 오! 오! 뭐야? 야, 7개 나왔는데? 미안. 야, 그럼 무기만 나오면 그냥 풀셋인데? 간다? 오! 요번엔 얼굴이겠지? 이거 무기면 레전드다. 얼굴이겠죠? 아, 반짝반짝하네. 그지? 얼굴 3개. 자, 이 얼굴 밑에 파란색 테두리 있으면은 무기 나오겠다. 제발. 안 주겠지? 욕심인가? 아니야, 줬으면 좋겠어. 오! 오! 야! 풀세트! 무기지 무조건. 아, 뭐야. 아, 여자 옷. 이거 또 나왔네. 몇 개 먹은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8개 먹었는데? <laughs> 야, 밑에 또 있나? 아, 끝났어. 8개. 와, 레전드네. 8개나 먹었어요, 형들. 8개 먹음. 우선 8개니까 중복 개수를 세보자. 팔고 나도 사야지. 아이, 싫어요 누르지 마. 싸게 줄게. 싫어요 왜 눌러요? 싸게 드릴게. 왜 그러나? 어? 우리 사이에? 오, 오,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획득하기. 얼굴도 획득하고. 얼굴이 이뻐? 아, 외형 효과를 지금 돌려야 되나? 외형이나 꾸미자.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되돌아올 길이 없어. 지르는 놈이 먹나? 레이스. 아, 조진 것 같다. 레이스라고 하면 도박 같으니까 레이스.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 난 온통 그대 생각뿐이야. 오, 멈춰. 다음 달에 월간 패키지 사서 다시 할게요. 오, 휴. 아, 다행이다. 유튜브 각은 나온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신규 외형에 대해서도 좀 살펴봤고, 신규 옵션에 대해서 봤고, 이벤트에 대해서도 봤고, 이렇게 해서 패치 리뷰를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